선생님들 안녕하세요. 꿀쌤입니다. 오늘도 꿀쌤의 고민상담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요, 한번 세 가지 고민을 제가 뽑아봤어요. 좀 결이 비슷한 고민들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 보면은 우리는 다 비슷한 고민들을 사실 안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고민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고민 상담에 앞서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유치원 임용고시 보고 퇴사를 해본 그냥 저의 주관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것이지 꼭 저의 말대로 해라 이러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이런 의견도 있다 하는 생각으로 한번 참고만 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사연입니다. 유유 선생님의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유교과 4학년 졸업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요즘인데요. 전 원래 졸업과 동시에 임용을 볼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보통합 이슈로 TO도 줄고 있어서 임용을 포기해야 하나? 도전하는 건 너무 큰 무리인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방과후 교사하며 공부를 조금씩 해보려고 계획합니다. 현재 정책이 바뀌고 있는데 이 시기에 유아임용에 대한 조언이 듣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유교과 4학년 졸업을 앞두고 있을 때 정말 정말 고민이 많은 시기죠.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사회에 진출하는 시기인데 원래도 이 시기는 정말 두려움이 많은 시기다. 왜냐면 우리가 이 학교라는 안전한 울타리에서 벗어나서 정말 이 큰 사회라는 바다에 뛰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우신 거는 너무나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사실 생각해보면은 유아임용을 지금 볼까 말까에 대한 고민인 거죠. 현재 유보통합도 추진이 되고 있고 정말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는 맞아요. 2025년에 유보통합 된다고 하죠. 그리고 그로부터 1, 2년 후에 또 누리과정 바뀐다고 하죠. 그러니까 굉장히 진짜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어쨌든 방과후교사 하며 공부를 해보려는 생각을 하시는 거 보면은 이 국공립 유치원에 대한 이 길은 확신하시는 상황 같아 보여요. 근데 제가 지나보니까 느끼는 게 졸업 후에 1년 정도면은 이제 24살, 25살이잖아요, 보통은. 근데 그때는 1년 정도 공부에 올인하는 것도 저는 괜찮아 보여요. 이게 심리적으로 그때 공부를 올인하기가 <laughs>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면 일단 주변을 둘러봐도 친구들 거의 다 취준생이고 24살, 25살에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의뢰 그냥 그러려니 취업 준비하려니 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심리적으로 그렇게 큰 압박이 사실 없이 공부할 수 있는 시기란 말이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20대 중반, 후반을 지나면서 점점 더 이게 압박이 심해져요. 심리적으로 도전이 어려워지고요. 제 생각에 유치원 교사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지금 방과후 교사를 하면서 공부를 병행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재정적으로 너무 올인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면 방과후 교사 하면서 발만 이렇게 임용에 담궈놨다가 2025년에 유보통합 되죠? 그 다음이나 다다음에 누리과정 또 바뀌죠? 이러면은 계속 2년, 3년을 뛰어들까 말까? 뛰어들까 말까 하다가 이제 20대 중반 후반 나이 먹어가고 결국에는 못 뛰어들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예 임용을 포기할 것도 아니고 사립에 취업을 할 것도 아니고 어차피 방과후 교사 하면서 준비를 조금씩 해보실 거면 이게 사립 경력을 쌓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임용을 제대로 공부한 것도 아니고 조금 이도저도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한 3가지 선택지 정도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정 임용고시 상황이 너무 불안하고 이 유보통합이니 뭐니 나 공부 집중 하나도 못할 것 같다. 나는 상황을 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차라리 사립유치원을 취직을 해서 유치원 교사 경력도 쌓고요. 또 언젠가 그 임용 올인을 위해서 돈도 정말 비축, 한 달에 진짜 최소 80만 원씩 100만 원씩 비축을 해서 체력도 비축하고요. 친구들이랑 충분히 좀 놀러 다니고 운동도 하시고 좋은 거 많이 먹고 이러면서 임용을 위한 돈과 체력을 비축해 놓기, 그리고 유치원 교사 경력도 쌓아놓기. 어차피 국공립 가면 그 전에 모든 경력 다 쳐서 호봉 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 어차피 사립유치원 교사 10년 하다가 국공립 가면 국공립에서 10년 한 교사랑 호봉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 임용고시가 나는 진짜 하고 싶다. 나는 국공립 교사 정말 하고 싶다. 그러면 차라리 지금 그냥 1년 제대로 올인해보기. 또 세 번째, 그러고 싶은데 저는 재정적 상황이 올인이 안 돼서 병행하는 거예요. 도저히 올인할 정도의 돈이 안 돼요 하시면 오전에만 일하는 아르바이트를 최대한 하시거나 그런 일을 하면서 일병행으로 진짜 지독하게 공부하기. 임용이 제가 겪어보니까 임용 공부한 게 어디로 안 가요. 다 결국에는 나한테 남아있어서 전부 다 이제 결국은 유아교육, 유아교사 할 거면 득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왜 이거를 병행하려고 하는 건지, 단지 두려움 때문인지 혹은 정말 어쩔 수 없는 재정적 상황 때문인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고민입니다. 뮤디 선생님의 고민입니다. 고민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임용고시 초수인데 공부량이 부족해 이번엔 떨어질 것 같아요. 곧 유보통합으로 임용이 없어진다는 얘기도 있고 TO도 당분간은 적을 것 같은데 내년에 한 번 더 도전하는 게 좋을까요? 취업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는 고민입니다.
그쵸. 요즘에 이제 정말 상황이 혼란스러운 건 맞는 것 같아요. 많은 선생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시는 거 보니까 저라도 많이 고민했을 것 같아요. 상황이 너무너무너무 복잡해서. 그쵸? 일단은 유아임용이 2025년 유아임용이 당장 없어지지는 않겠죠. 왜냐면 그렇게 없어졌을 거면은 지금쯤 발표가 났어야 합니다. 사실 아무도 알 수 없죠. 그쵸? 앞으로 이제 아이들 수는 점점 줄어들고 뽑아놓았던 공립교사 수는 좀 많아서 그렇다고 학급 정원을 줄일 것 같지는 않고, 제가 봤을 때 TO가 앞으로 점점 늘 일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TO가 와장창 늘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당분간 TO가 몇 배가 수가 된다든지 이런 거는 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국공립 유치원 교사가 만약에 정말 간절하다, 나는 이 길밖에 없다, 나는 국공립 유치원 교사 무조건 안 해보면 난 평생 후회할 것 같다, 정말 이 정도시면은 단 한 명을 전국에서 뽑아도 내가 뽑힌다라는 <laughs> 마인드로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정말 전국에 한 명을 뽑아도 어쨌든 그 한 명은 뽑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미련 남을 것 같으면은 그런 마인드, 진짜 지독한 마인드로 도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은 이 사연을 적어주신 걸로 봤을 때는 사실은 다시 도전하는 게 조금 두렵거나 혹은 좀 싫으신 것 같아 보이기도 해요. 근데 완전 이해합니다. 누가 그 임용을 다시 공부하고 싶겠어요, 솔직히. 근데 그러면은 솔직히 저는 사립 취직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신의 에너지가 정말 남아있나, 올해의 공부량은 왜 부족했나, 그러면은 올해는 부족했는데 내년에 나는 바뀔 수 있나? 이거를 정말 냉정하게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그러고 나서 결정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사연, 마지막 사연입니다. 무은이 선생님의 고민입니다. 교사 4년차입니다. 유치원 교사 임용은 한번 도전해볼 만한 걸까요? 사립을 떠나고 싶기도 한데 너무 문턱이 높아 보여요. 유치원 교사 말고 다른 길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네요. 전공을 살릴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자, 요 고민은 정리해보면 지금 사립유치원 선생님이신데 국공립 임용을 도전해볼까 하시는 거고, 두 번째로 유치원 교사를 안 하면 다른 길은 무엇이 있을까? 라는 고민인 거죠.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생각했을 때 퇴사의 시점은 나는 진짜 죽을 것 같다. 진짜 장난이 아니라 농담이 아니라 비유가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조금만 더 하면 죽을 것 같다. 요 정도거나 혹은 다른 거 정말 명확하게 내가 하고 싶은 분야가 있다 하시면 퇴사하실 때가 된 건데, 사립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힘든데 그래도 뭐 다닐 만은 한데 근데 힘드니까 이것도 뭐 알아볼까? 저것도 알아볼까? 요런 상태라면 그냥 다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스테이. <laughs> 스테이도 정말 추천드려요. 왜냐면 제가 보니까 국공립도 진짜 국공립 나름이에요.
그리고 좋은 사립은 국공립이랑 또 근무 환경이 별 차이 없는 데도 있고요. 어떤 사립은 진짜 경력 28년차, 30년차 선생님들도 잘 다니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국공립은 맨날 맨날 밤 10시까지 야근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냥 복불복이다. 딱 하나 국공립이 정말 틀림없이 이것만은 보장된다 하는 거는 고용 안정성, 정년 보장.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립을 왜 떠나고 싶은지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이게 정말 떠나야만 해결되는 문제인지, 이 유치원 교사 말고 사실은 내 삶에 다른 어떤 문제들이 날 힘들게 하는 게 있나? 이런 것도 한번 돌아보시고요. 만약에 정말 유치원 교사가 싫다 하시면 일단 본인이 어떤 분야, 어떤 직무에라도 관심이 있는지 한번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본인 말고는 아무도 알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지 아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나는 무조건 유치원교사 싫고 그냥 다른 일 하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비전공으로도 할 수 있는 진로들을 정리한 영상이 있어요. 아마 여기나 여기에 아마 제가 올라갈 거고요. 그거를 영상을 먼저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영상에서 언급한 이 6가지 진로만으로는 난 부족하다, 더 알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제가 유아교육 분야 진로와 비전공자도 할 수 있는 진로들을 쭉 모조리 정리해 놓은 리스트가 저의 전자책에 있습니다. 현재 저의 웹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국공립 유치원 연봉이나 근무 환경 같은 정말 자세한 이야기들도 있으니까 나는 관심이 간다 하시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민들을 이야기해봤어요. 임용을 볼까 말까, 계속 도전할까 아니면 사립취직할까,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또 2주 정도가 있으면 임용고시 1차 발표가 나죠. 참 고민이 많은 시기입니다. 제가 국공립유치원 임용고시도 보고 또 퇴사도 해보고 이렇게 1인 사업도 해보고 프리랜서도 해보고 세계일주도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요. 진짜 인생을 사는데 100% 좋은 선택도 없고요. 100% 나쁜 선택도 없고 이 길은 옳고 이 길은 틀렸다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인생에는. 충분히 이성적으로 이 길로 가면 어떤 장단점이 있고 이 길로 가면 어떤 장단점이 있고 나의 마음 상태가 어떻고 이런 걸 전부 다 한번 적어보시고 이성적으로 현실적으로 분석을 해보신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그냥 내 마음이 이끌리는 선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실은 그냥 행복을 위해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 마음이 말하는 게 정답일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것은 여기까지 저의 생각이었고요. 우리 모두 행복한 선택을 하면서 잘 먹고 잘 자고 그렇게 하면서 잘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해봤고요. 다음에도 꿀쌤의 고민 상담소에 와주세요. <laughs> 그러면 안녕!